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3월 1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요, 제가요, 키로수 짧은 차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6만 키로 이하, 5만 키로 이하로 총 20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중고차를 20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 연식이 있어도 키로수가 짧은 차가 확실히 잔고장이 없고 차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100만원대부터 사진에 보시는 뉴 SM5 5만 1000km도 199만원, 아우디 2009년식 5만 1000km도 350만원, 스파크 15년식 2만 km도 470만원, QM3 14년식 4만 9천 km도 680만원, 싼타페 DM 프리미엄 14년식 4만 km도 1330만원, SM6 16년식 3만 km도 999만원, 올뉴 코란도 1.6 19년식 4만 km도 1290만원, 총 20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100만원대부터 거의 뭐 준 신차급까지 총 20대를 전국 최저가에 준비를 해봤기 때문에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좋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그러면 가장 저렴한 차 순서대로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 SM5 임프레션 SE 모델이고요. 2008년형이고 7년 11월식입니다. 5만 1000km 운행됐어요. 자, 외관 깨끗하죠? 키로수 5만 1000km 가솔린 모델이고요. 내비도 있고 열선 시트라든가 전동 접이, 한 사람이 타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누유는 아니고 미세 누유 하나가 체크가 돼 있어요. 자, 그래서 뉴 SM5 임프레션 2008년 5만 킬로 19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은 프라이드 1.4 LX 모델이고요. 2009년형이고 8년 12월식인데 35,000km 운행됐어요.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35,000km 가솔린 모델이고요. 시트 깨끗합니다. 블랙박스, 사고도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이것도 이제 누유는 아니고 미세 누유 하나가 체크가 돼 있어요. 자, 그래서 프라이드 신형 5도 2009년식 3만 킬로 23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안내해 드려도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또 그 차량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차량입니다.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그루브스타 2010년 2월식이고 5만 1000km 운행됐어요. 자, 외관도 관리 상태 괜찮고요. 5만 1000km 가솔린 모델이고요. 가죽 시트 깨끗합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블랙박스, 타이어도 50% 정도 남아 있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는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끄르브스타 2010년식 51,000km 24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델입니다. 아우디 A4 3세대 2.0 모델이고요. 2009년 12월식인데 51,000km 가솔린 모델이에요. 확실히 이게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네, 아주 관리 상태 괜찮습니다. 외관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 자, 실내도 뭐 전동 시트, 가죽 시트, 전동 접이 아주 깨끗해요. 지금 뭐 51,000km 가솔린 모델이고요. 뭐 열선 시트라든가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썬루프, 타이어도 50% 이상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아우디 A4 3세대 2.0 2009년 51,000km 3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델입니다. NF 트랜스폼 LPG 디럭스 모델이고요. 2009년형이고 8년 8월식인데 25,000km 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확실히 키로수가 짧아서 지금 저도 한번 봤는데 차 진짜 깨끗해요. 외관도 그렇고, 자, 실내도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25,000km LPG 모델이기 때문에 또 가성비가 더 좋은 거죠. 시트 상태 깨끗하고 전동접이라든가 타이어도 한 70% 이상 여유있게 남아 있어요. 이것도 이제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골격이 먹은 게 아니기 때문에요. 자, 누유도 전혀 없고요. 자, 그래서 NF소나 트랜스폼 LPG 디럭스 모델 2009년형 25,000km 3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델입니다. 스파크 가솔린 LT 15년 6월식이고 23,000km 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야, 정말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우리 경차 찾으시는 분들은 요거 상당히 좋습니다. 자, 외관도 깨끗하고, 자, 실내도 깨끗합니다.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23,000km, 예, 가솔린 모델이에요. 23,000km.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도 있고요. 타이어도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 단순. 누유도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스파크 가솔린 LT 모델 15년식 2만 킬로 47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미니쿠퍼 2세대 1.6 가솔린 모델이에요. 자, 외관 깨끗합니다. 네, 49,000km 가솔린 모델이에요. 49,000km. 49,000km. 버튼 시동도 있고, 뭐 하이패스, 뭐 열선 시트 등 기본적인 옵션이 다 들어가 있고요.
사고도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다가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미니쿠퍼 2세대 1.6 가솔린 모델 2010년 9월식 49,000km 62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SM5 플래티넘 2.0 SE 모델이고요. 14년 10월식이고, 자, 외관도 깨끗하지만 키로수가 48,000km 가솔린 모델이에요. 키로수가 짧습니다. 자, 외관도 관리 상태 괜찮고요. 타이어도 뭐 70% 이상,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접이, 48,000km 가솔린 모델입니다. 내비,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크루즈 컨트롤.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입니다. 사고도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 SM5 플래티넘 2.0 SE 모델 14년식 4만 킬로대, 자, 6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그랜저 뉴 럭셔리 Q270 럭셔리 모델이고요. 2010년형이고 9년 9월식입니다. 근데 33,000km 가솔린 모델이에요. 3만 킬로대 아주 짧은 키로수죠. 자, 실내도 깨끗합니다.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33,000km 가솔린 모델이고요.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전동 접이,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열선 시트, 사고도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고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랜저 뉴 럭셔리 Q270 모델 2010년식 3만 킬로 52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QM3 LE 모델이고요. 14년 6월식이고 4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네, 4만 킬로면은 정말 안 뛴 겁니다. 이제 많이 뛰는 사람들은 신차 사가지고 1년에 4만 킬로 넘게 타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자, 실내도 관리 잘 돼 있어요. 열선 시트 있고요. 49,000km 디젤입니다. 49,000km. 자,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돼 있고요. 전동접이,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타이어도 뭐 70% 이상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QM3 LE 모델 14년식 49,000km 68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SM3 네오 SE 모델이고요. 15년 1월식이고 3만 킬로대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이게 또 SM3 네오기 때문에 디자인도 상당히 예뻐요. 네, 3만 킬로대, 15년식 3만 킬로. 자, 실내도 보시면 네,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 38,000km 가솔린 모델이고요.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어요. 전동 접이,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도 있고요. 사고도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SM3 네오 SE 모델 15년식 3만 킬로 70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산타페 DM 2.0 사륜구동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14년형이고 13년 8월식입니다. 키로수가 짧아요. 46,000km. 46,000km면 정말 짧은 키로수죠. 자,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열선 통풍 시트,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들어가 있어요. 네, 옵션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지금 46,000km 디젤이고요. 블랙박스, 크루즈 컨트롤, 전동 시트, 네, 7인승 모델입니다. 2열 열선 시트, 스마트키 2개 잘 보관되어 있어요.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입니다. 네, 휀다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산타페 DM 사륜구동 프리미엄 모델 14년식 46,000km 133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K3 1.0 트렌디 모델이고요. 13년 3월식이고 4만 킬로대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예, 아주 깨끗합니다. 네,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자, 실내도 시트 상태도 관리 상태 괜찮습니다. 47,000km 가솔린 모델이고요. 자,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타이어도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고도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이것도 이제 누유는 아니고 미세 누유 하나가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K3 트렌디 모델 2013년식 4만 킬로 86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K7 프레스티지 3.0 럭셔리 모델이고요. 12년형이고 11년 3월식입니다. 근데 33,000km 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가솔린 모델. 자, 외관도 아주 깨끗하고요. 3만 킬로대면은 거의 집에 그냥 모셔두고 일주일에 한두 번밖에 안 탔다고 봐야죠. 예, 어디 뭐 잠깐 놀러 갈 때만. 지금 뭐 전동 시트도 있고요. 옵션이 괜찮아요. 크루즈 컨트롤, 33,000km 가솔린 모델이고요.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접이라든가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타이어는 50% 정도 남아 있고요. 아, 요것도 이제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누유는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K7 프레스티지 럭셔리 모델 12년식 3만 킬로 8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란도 2.0 디젤 LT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15년형이고 14년 12월식입니다. 네, 15년식인데 4만 킬로대. 키로수가 짧으니까 확실히 외관도 확실히 깨끗할 수밖에 없어요. 네. 자, 실내도 양호하고요. 49,000km 모델이고요. 내비도 장착이 돼 있어요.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 접이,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7인승 모델입니다. 타이어도 뭐 70% 이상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예요. 사고도 하나도 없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산타 올란도 2.0 LT 프리미엄 모델 15년식 49,000km 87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SM5 노바 LPG 고급형 모델이고요. 15년 6월식이고 4만 킬로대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또 이게 LPG 모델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외관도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4만 킬로대 운행됐어요. 자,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전동 접이, 열선 시트 있고요. 타이어도 50% 이상 여유있게 남아있고요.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입니다. 예, 무난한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SM5 노바 LPG 고급형 모델 15년식 4만 킬로 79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SM6 1.6 LE 모델이고요. 16년 7월식이고 3만 킬로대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네, SM6는 뭐 지금 연식 대비 가성비가 아주 좋죠. 동급의 K5나 LF 소나타보다 뭐 500만원 이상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외관도 아주 깨끗하고요. 자, 실내도 뭐 전동 시트라든가 LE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이 좋아요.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32,000km 가솔린 모델이에요. 열선 시트, 전자 파킹, 크루즈 컨트롤, 전동 접이, 후방 카메라, 타이어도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예, 앞뒤 단순히 있습니다. 뭐 큰 사고는 아니고요. 누유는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SM6 1.6 LE 모델 16년식 3만 킬로 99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뉴 SM7 노바 3.5 LE 모델이고요. 16년 3월식이고 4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이게 동급의 그랜저랑 같은 급인데, 야, 16년식 4만 킬로인데 금액대도 너무 좋습니다. 지금 네, 디자인도 아주 또 고급스럽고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버튼 시동 내비, 뭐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기본 옵션이 좋아요.
키로수는 44,000km 가솔린 모델입니다. 조그 셔틀, 전자 파킹, 크루즈 컨트롤, 전동 시트라든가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죠. 후방 카메라. 자, 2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도 하나도 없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 SM7 노바 3.5 LE 모델 16년식 4만 킬로 1,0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코란도 C 2.0 고급형 CVT 고급형 모델이고요. 15년형이고 14년 8월식입니다. 그리고 3만 킬로대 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짧은 키로수. 자, 사진을 많이 찍은 게 없어가지고 지금 3만 킬로대, 15년식 3만 킬로, 3만 8천 킬로 디젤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실내도 깨끗하죠. 자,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뭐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죠. 전동접이 2열에도 열선 들어가 있고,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입니다. 휀다 단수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 코란도 C 2.0 고급형 모델 15년식 3만 킬로대 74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All New 코란도 1.6 디젤 딜라이트 플러스 모델이고요. 19년 6월식이고 4만 킬로대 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자, 외관도 아주 관리 상태 깨끗합니다. 관리 상태 아주 괜찮고요. 자, 실내도 관리 상태 괜찮아요. 43,000km 운행됐고요. 자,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돼 있어요. 전동접이라든가 차선 이탈, 열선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버튼 시동, 열선 통풍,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2열 열선 시트. 확실히 이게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실내도 그렇고 외관 아주 세련되게 고급스럽게, 뭐 키로수 짧습니다. 4만 킬로대. 자, 사고 유무는 앞뒤 단수는 있습니다. 단수사고는 있고 누유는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All New 코란도 1.6 딜라이트 플러스 모델 19년식 4만 킬로 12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키로수 짧은 차 특집으로 100만원대부터 총 20대를 완전 최저가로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쪽에 오시면 오늘 안내드린 차량 말고도 4만 대 이상 최저 전국 최저가로 안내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오시기 어려우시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이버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밑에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 있고요. 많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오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겠습니다. 최대 150에서 200만원까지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예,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